사실 이렇게 확장이라는 큰 꿈을 꾸게 해준 건 저는 솔직히 모르죠. 다 골목학원의 힘이거든요. 저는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20명이 목표였던 사람인지라 제가 지금 이렇게 확장을 해서 한다는 건 정말 2년 전에 상상도 안 했던 일이었는데 골목학원에서 이렇게 큰 꿈을 꾸게 해주셨고 그 꿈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신 것 같고요. 저도 이쪽으로 확장 이전하고 나서 신규생이 10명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원장님들께 꿈을 크게 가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사실 이 학장을 해야 되나요? 굉장히 고민을 하시잖아요. 미션 1년을 완수를 했다. 그러면 이제 학장할 수 있는 준비는 다 갖췄습니다. 내가 습관도 배워 있지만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요. 팀장님들이 또 행복한 동행을 했습니다. 우리 신근영 팀장님께서 주최 또 주도적으로 경민아 팀장이랑 해주셔가지고 또 실장님께서 많이 준비를 해주셨는데 우리 신근영 팀장님 또 어떠셨어요? 팀장님들 같이 시간 보내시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또 골목학원 미션을 다 하신 우리 팀장님들이셔가지고, 이야기할 것도 많았고, 또 배울 것도 많았고, 우리 또 캠프파이어 그거 하면서 우리 김대장 원장님한테 또 조언도 많이 듣고, 그리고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그 사감쌤님께서 정말 그 게임을 너무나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또 준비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되게 감동했던 그런 시간이어가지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내년에도 꼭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팀장님들 제가 만나면서 가장 느꼈던 건 모든 원장님들 그렇지만 특히 팀장님들 승부욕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이기겠다고 정말 열심히 했는데 저도 너무 유쾌했던 시간이고요. 팀장님들께서 진행을 해주시면 저는 언제든지 참여를 하겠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즐거움. 이거는 나 혼자의 노력이 아니다. 우리가 함께 쏘아 올린 성공이다. 그래서 모든 원장님들께서 지금 특히 이번 달은 학장 소식이 정말 많으셨어요. 이미 졸업하신 팀장님들 학장하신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학장하시고 이관하시고 심지어 프랜차이즈까지 시작하시는 팀장님들도 계신데 자랑 할 시간 드릴게요. 자, 먼저 박건아 원장님, 공사 이제 마무리 되셨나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공사는 끝났고, 이제 다음 달에 학원 인가를 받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같은 자리에서 바로 옆 칸이 늘어나서 공간이 넓어지니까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저도 되게 공간에서 오는 안정감이 있어서 수업에 되게 열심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 열심히 모으겠습니다.
네, 이제 공간이 확장이 됐으니 일단 아이들이 공간만 이렇게 확장이 돼도 그 공간에서 오는 여유로움과 아이들도 만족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좀 모아주시고요. 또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124호 신민아 원장님, 150명 목표 달성하고 학원 확장하게 되었다고 하셨는데, 네, 어떻게 하셨는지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신민아입니다. 사실 그 처음에 골목학원 시작하면서 휴대폰 바탕화면 할 때 50명 목표로 하고 학원 확장하고 싶다라고 썼는데 그 실제로 돼서 <laughs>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다행히 저희도 지금 공부방 하고 있는 아파트 바로 앞에 그 상가로 나가는 거랑 크게 이제 위치가 바뀌는 것도 아니고 이제 아이들이 그냥 조금 더 편하게 올 수 있고 사실 자리가 조금 <laughs> 협소해서 그 부분이 이제 확장되니까는 훨씬 더 운영할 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쵸. 또 공부방이셨기 때문에 학원으로 확장하시면 훨씬 학부모님, 학생들 만족도도 커지고요. 또 원장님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원생도 훨씬 많이 증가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정남 원장님 확장하시게 되셨습니다. 팀장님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사실 이렇게 확장이라는 큰 꿈을 꾸게 해준 건 저는 솔직히 모르죠. 다 골목학원의 힘이거든요. 저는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20명이 목표였던 사람인지라 제가 지금 이렇게 확장을 해서 한다는 건 정말 2년 전에 상상도 안 했던 일이었는데 골목학원에서 이렇게 큰 꿈을 꾸게 해주셨고 그 꿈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신 것 같고요. 저도 이쪽으로 확장 이전 하고 나서 신규생이 10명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원장님들께 꿈을 크게 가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사실 이 확장을 해야 되나요? 굉장히 고민을 하시잖아요. 미션 1년을 완수를 했다. 그러면 이제 확장할 수 있는 준비는 다 갖췄습니다. 내가 습관도 배워 있지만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요. 특히 또 팀장님으로 1년을 해보셨다. 그러면 이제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152호 최설희 원장님 또 40명 돌파하셔가지고 요것도 소식 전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설희입니다. 앞에 원장님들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도 처음에 목표 세웠던 것들 하나하나 골목학원 미션 하면서 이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신기하기도 하고 보람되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합니다. 미션이 쉽지 않고 정말 막바지로 갈수록 더 힘들긴 하지만 견디고 해내면 꼭 원하는 바를, 목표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는 거를 매일매일 실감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110호 김성희 원장님께서 요거 시험 보는 것도 요거 팁을 좀 주셨어요. 요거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7기 110호 김성희입니다. HME 시험을 볼 때 한 타임에 다 시험을 못 봐서 고민을 하다가 그 아파트에서 주민 회의하는, 입주민 회의하는 공간이 있잖아요. 대관이 가능하다고 하고 한 시간에 5,000원. 이어서 저희가 지금 개원 이래로 HME 시험 볼 때는 항상 인원수에 상관없이 이 곳에서 보고 있습니다.
네, 이거 공부방 하시는 분들 정말 좋은 홍보의 기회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공부방 하시는 분들은 꼭 대관 하실 수 있는 쪽 알아보시고, 사실 학원 행사 같은 경우도 저 같으면 대관해가지고 현수막도 붙이고 배너도 세워놓고 이렇게 공부방, 교습소, 학원 다 해볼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 좋은 꿀팁이었어요. 그리고 신민아 원장님께서 또 이 스마트 플레이스 요거 관련해서 좀 요거 안내 좀 해주세요.
마케팅 하시는 분들 그 영상을 보다 보니까는 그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서 그 지도 있잖아요. 가장 마지막 칸에 그 지도에 최대한 우리가 쓸 수 있는 그 키워드 하고 주변 그 검색하시는 것들을 최대한 많이 써서 지도란에 최대한 한 500자에서 1000자 정도 거기를 꽉 채우면 그 상위 노출되기가 쉽다고 하시더라고요. 주변 지역에 있는 것들 검색에 저도 같이 노출될 수 있게끔 꼼꼼히 쓰면 좀 더 상위 노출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거는 저도 몰랐던 팁이에요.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게 지도에 그 인근에 유명한 곳들 다 이름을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원장님들께서 지도에 그냥 지도만 올리시지 마시고 요렇게 키워드 인근 내 유명한 지역들 여기 이름 학교 이름 키워드를 같이 넣어서 지도를 작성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뭐 소개라든가 사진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다 완성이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팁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양생 원장님께서 우리가 왜 미션을 해야 되는지, 이제 미션을 했을 때 이런 효과가 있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이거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요게 시스템을 만들고 난 다음에 조금 경험을 했던 건데 수업을 할 때 누가 카톡 채널로 문의가 오잖아요. 그러면 옛날 같으면은 나중에 수업이 끝나서 하거나 이제 그렇게 했어야 했는데 이제는 수업 중에도 카톡 채널로 제가 했던 그 상담 영상을 보내드리고 뭐 그러면서 이제 바로바로 이제 등록까지 이어지는 그런 경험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원장님께서 상담도 하지 않으셨고 그냥 상담 영상 링크 보내시고 네이버 폼 보내드리고. 네.
시간을 조금 이렇게 좀 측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쯤 되면 영상을 다 봤을 테니까 그 다음에 아직 좀 다 보셨죠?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네이버 폼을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보내드렸었죠.
그렇죠. 그래서 원장님들 이 상담 영상 잘 찍은 거, 이게 하나가 내가 1시간 동안 이 상담하는 시간을 줄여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잘 보실 때쯤 네이버 폼을 보냈다. 이거 정말 이것도 생각을 못 했는데 이것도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시스템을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묵혀두지 마시고. 그래서 너무 잘 활용하셨고요. 자, 그리고 드디어 두둥 10월 <laughs> 미션 결과입니다. 기적을 만들조가 1등 했습니다. 유수미 팀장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5기 53호 류수미입니다. 일단 저희 조 1등 할 줄 몰랐는데 1등 하게 돼서 지금 너무 기쁘고, 저는 이제 하반기에 처음으로 이렇게 팀장을 맡게 되었는데, 너무 즐겁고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팀원들이랑 함께 매일매일 카톡하면서 연락하면서 지내니까 매일이 즐겁고, 그리고 서로 격려도 매일 할 수 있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두 분 원장님께서 너무 잘 따라주시고 이제 미션도 열심히 하시려고 항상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고 해서 너무 고생 많으셨다고 얘기해 드리고 싶고, 또 댓글도 서로 달면서 몇 개 달았다, 몇 개 달았다 항상 이렇게 얘기하면서 저희 이렇게 좀 이번 달에 되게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 또 팀원이 아니고 팀장으로 이렇게 1등을 하게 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팀장님 너무 좋아하시는 거 느껴지지 않아요? 이게 저도 너무 이렇게 보면서도 너무 좋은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칭찬드립니다. 그리고 117호 문장숙 원장님.
팀장님께서 한번 해보자, 이번에 기회가 좋은 것 같다 했을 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대답하고 바로 그날부터 댓글 열심히 달았어요. 그래서 7기 졸업하기 전에 한번 꼭 1등 좀 해보고 싶었다는 생각했는데 이제 추천해 주셔서 적극 참여하기 시작했고, 힘들어서 못 다는 날은 또 팀원 이정희 원장님께서 내가 오늘은 조금 더 달게 이렇게 하고 주무시고 이래가지고 협력해서 잘한 것 같고, 3명이었지만 무엇보다도 더 단단하고 힘을 낼 수 있게끔 서로 응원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유, 다들 즐거운 게 느껴집니다. 네, 그리고 140호 이정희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아, 너무 꿈과 같고요. <laughs> 깨진다니까 너무 좋네요. 아, 저는 정말 팀장님하고 부팀장님이 해보자고 하시길래 그냥 따라만 갔어요. 따라만 갔고, 그 영화배우가 한 말처럼 저는 이제 팀장님과 부팀장님이 차려놓은 상에 정말 숟가락만 살짝 <laughs> 올렸고요. 그 덕에 맛있는, 그리고 정말 진수성찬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드디어 <laughs> 위례로 갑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 달에 즐겁게 만나겠습니다. 여기 또 피아노 원장님들이세요. 그래서 인원이 많지 않았지만 서로 이렇게 단합해주고 원장님들이 정말 애쓰셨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즐겁게 만나겠습니다. 자, 그리고 11월 미션입니다.